아, <laughs> 대박이다.
아 예.
너무 빨랐네요. 와, 진짜 너무 빨라서 나 감동 먹었잖아.
어 감사해요 진짜. 저 아직 업데이트 중이래요.
예.
반가워요. 어떻게 지냈어요?
아, 저요? 아, 아주 힘들게 지냈죠. 음, 아, 누구 기다리느라?
왜요? 아 진짜. 저 영상 다 보셨나요?
영상이 없지 않나요? <laughs>
아니 에이 그래도 저 혜안님 영상이 남는데.
아, 혜안님 영상이요? 아, 저 다 보죠, 다 보죠.
안 보시는구나.
아이, 나 덕먹었어. 어제 한 거 그거 봤는데?
어? 그것도 봤어요? 그거 저랑 촬영하기 전날이어서 본 거 아니고요?
<laughs> 아니, 제가 또 정이 좀 많은 스타일이라서 잘 챙겨봅니다.
연락을 잘 해주시더라고요. 저는 원래 살짝 선 메시지를 별로 잘 안 하는 스타일이라.
혹시 엠비티아이 어떻게 되세요?
저 아이엔티피였던 것 같은데.
아이엔티피? 아, 아, 그럼 인정. 음, 연락 왜 안 하는지.
왜요? 그렇게 알 수 있어?
왜 안 하는지 알겠다. 아,
왜 그, 아 그렇게 하면 알 수 있구나. 님은 뭔데요? 나도 알 수 있어.
어, 뭐인 것 같은데요? 맞춰봐요.
아 맞추는 거 못하는데 잠깐만. E
오,
E N F P?
엔에프피? 아, 하나 빼고 다 맞췄는데.
E S F P.
맞췄어요.
근데 이에스에프피는 뭐예요?
그냥 약간 뇌 없이 말하는 까불이?
그러면? 아 자기를 그렇게 말해버리는구나.
음, 약간 그런 느낌인데 저는 좀 다른 케이스죠.
같은 케이스 아- 그게 떠오르네. 닥순트라고 불렀던 거였나? 저 아까 제프닥스님이라고 말하려 할 때 닥순트가 생각났어.
저를 개로 보신 거예요, 설마?
아직까지 그런가 봐요. 강아지처럼 이렇게 그렇다.
와, 됐다.
아, 이 사람 유튜버네. 혜안님 같아. 완전 몰아갔네.
아니, 내가 뭐 뭐라 한 적 있나?
맞잖아요. 언제 일어나셨어요?
저요? 저 오늘 일곱 시 오십 분인가?
응?
음, 왜요?
왜요?
왜긴 그때 깼으니까요?
왜요?
바뀐 거죠, 뭐.
저랑 게임할 생각에 설레신 건 아닌지.
설렜냐고요?
네.
맞아요.
제가 만약에 제가 안 하는 스타일이어서 다른 상대방이 안 하는 사- 스타일이면은 둘 다 안 하니까 뭔가 이게 한쪽이 좀 해줘야지.
그냥 끊겨버리네.
열심히 해야겠다.
그거 얼마 안 갈걸요?
어.
그 오래 가는 사람을 많이 못 봤어.
이제 사용해요?
뭐요?
촬영하는 거 아니었어요?
뭘, 뭘, 뭘? 사람,
촬영하시는 거 아니었어요?
아, 촬영이요?
응.
왜, 해드릴까요?
아니요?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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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해드릴게요.
아, 전 진짜, 전 하는 줄 알고. 오히려 좋습니다.
음,
알고 보니 하고 있는 거 아니야.
의심이 많아지셨네.
옷이 왜 그래요?
옷이요? 이거 새로 산 건데 어때요? 좀 예뻐요?
아니요.
하, 아 진짜.
아, 너무 예뻐. <laughs>
어, 저 얘랑 친구 먹었어요.
누구야?
예예예. 예. 친화력 갑.
뭐야, 벌써 누구랑 친해지는 거야? 어디, 어디?
이거 이거. 내 여자친구. 사귀었어요.
두 명이나 있는데?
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늦은 대가를 아직 말을 안 했네. 뭐 일 번, 이 번 중 하나 골라봐요.
아, 뭐예요? 왜 그래요?
뭐가 왜 그래요? 골라봐요.
아, 살짝 힌트 주세요. 힌트, 힌트.
힌트? 어, 둘 다 안 좋은 건데?
어, 음, 이 번?
이 번? 이 번? 확실해요?
생각하지 마세요.
애교로 끝내죠.
뭐야? 이거 지금 막 지어낸 것 같은데?
아닌데?
저희 게임 다 끝나면 하겠습니다. 네, 가족 다 있는데.
그러니까 벌칙 아니겠습니까?
전 아직 유튜버가 아니에요. 프로 유튜버가 아니라.
음, 안 물어봤어요.
안 봐주실 것 같아요. 저희 처음 어떻게 만났죠?
뿜티비님이 불렀잖아요? 그죠? 음,
아. 나 인 줄 알았는데.
기억 수준, 아.
<laughs>
김치님 사탕 좋아해요?
응. 네. 뭐예요? 여기 있어요, 사탕?
츄파추스.
음. 음, 이 사람도 프로 유튜버는 아닌가 보네요.
<laughs>
진짜 재미없다.
어? 아, 진짜.
응? 응! 응!
응.
진짜 재밌어요.
<laughs> 와, 바꾸는 거 봐. 이거.
아깐 유튜버용이었고 지금은 진심. 점심은 드셨나요?
점심이요?
네.
먹고 왔죠.
뭐 드셨어요?
저, 뭐 먹었지? 뭐 먹었어요?
음, 개구리밥.
에?
개구리밥. 하하.
약간 말 뒤에 약간 이런 게 좀 많이 붙으신다.
아, 네. 뭐요?
음, 이런 이런 거 많이 하시는데.
제가요? 네. 아, 아, 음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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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했다고 내가?
진짜 막, 음, 막 이러 이러시는데.
<laughs> 이러네. 아니에요. 그때 모습으로 돌아가 주세요. 놀리지 말라고요.
싫어요. 싫어요.
그때, 그때는 나 아무한테도 안 놀려줬는데.
앞에 사람 있다. 제 기절이에요?
응.
저기 뒤에. 그 아래에 떨어지긴 했는데,
응. 내 실력 발휘를 해야겠군.
어, 기대하겠습니다.
아! 뭐야, 뭐야? 아, 뭐야, 여기 있다.
옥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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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.
내려간 것 같은데.
아, 소리 너무 커. 조심해.
잡았어.
뭐야?
뭐야?
<laughs> 나이스.
헤헤. 엎드려 있던 것 같은데?
<laughs> 아니, 아, 왜 저기 있어? 뭐 드셨어요?
드라구노프? 이거 새로 나온 신총인데.
드래곤 너프?
어? 드래곤?
드래곤?
<laughs> 아니 뭘 드래곤. 드라구노프, 드라구노프. 내가 계속 가고 있는데 누가 계속 도망가.
어, 누가, 아, 그래요? 아, 이거 보급이다. 누가 쏘는데, 근데? 아, 확인, 확인. 제가 죽일래요.
아,
아!
미안.
이.
이거 이거 먹어요, 이거.
오늘은 안 먹었구나. 이거 안 드세요?
저 안 먹어도 돼요.
대박인데. 아, 왜 이럴까? 아, 맞다.
맞.
어.
<laughs> 어우, 아주 캐나다 가시더니까 현지화가 완벽하게 되셨는데.
아, 진짜 이 말 진짜 많이 해요. 진짜 많이 해. What the hell 이거 진짜 많이 해요.
어, 어, 영어를 한마디도 못하실 줄 알았는데.
이럴 때 쓰는 거죠. What the hell 이렇게.
와, what이란 단어를 알아?
아니죠.
대박.
네.
그럴 줄 몰랐는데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
내가 얼마나 멍청해 보였던 거야.
예전에 막 캐나다 갈 때 뭐 제임스 모시기 막 이러시던데.
아.
만났나요?
아우, 잘생긴 제임스는 많죠. 어, 아이고.
아, 제가 거기 가면은 캐나다 엄청 잘생겼다 소문날 텐데. 아,
님은 제임스의 지읒도 못 들어가요.
<laughs> 쟤네도 그거. 쟤네 한 명 기절했거든요? 우리 바로 위에.
어.
조심히.
뭐지?
아, 그 위쪽 애랑 저, 저 친구들이랑 싸우는 거예요, 지금.
아, 왜 이렇게 소리 커. 우와, 다 봤다.
여기 있어요, 여기. 아, 요거는 그냥 들어간 게 나을 것 같은데.
아.
네. 어, 뒤에서 잘 싸우네.
<laughs> 빨리. 어.
뒤에 조심해요, 뒤에. 저기요.
음, 뒤에. 있다, 있다, 아직. 아, 이, 온다, 온다, 온다.
네, 자,
여기. 좀 많이 맞춰놨는데.
아니, 기절이에요.
나이스. 왼쪽, 왼쪽 조심.
기절이 왔다.
도착.
끝났네. 어, 자전거도 같이 왔는데.
다리 아래에요? 다리 아래.
다리 아래? 저기에서도.
예, 끝나.
나이스. 음, 짱 잘해. 어, 비알디엠.
피알디엠 온다.
왜 여기로 와?
돌 뒤로 숨어요. 됐다. 내렸어요. 아, 아, 보이세요?
어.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잠깐, 잠깐만. 여기, 여기.
피알디엠 끝났고.
한 명 기절?
잡았어요.
어, 위에 또 있다. 아, 까비, 여기.
아, 이쪽이요?
여기 진짜 딸피, 진짜 딸피인데 지금 회복 중.
지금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지금. 못, 못 내려오게만 좀 막으면 돼요.
네.
저기도 있다. 문에.
오케이, 오케이. 어, 가야겠는데.
슬슬 가긴 해야 하는데 외곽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.
아!
여기 이쪽 이렇게 타고 가야 할 것 같아요. 아래로.
오케이, 오케이.
저기 저기 일 번 핑 집에도 있, 있어가지고.
저 이번 핑이 이제 내려가겠는데. 응, 한 명 제가 기절시킨 애 죽었고.
어, 저기 저기
아,
폭 날랄 수도 있겠다. 안 온다고?
연막이 핑이냐?
아, 도핑이 없네.
도핑? 저 줄까요?
잠시만요. 지금 이거 좀 위험해서.
이 대 이인 거죠?
그런 것 같아요. 아, 아니다.
아, 아니네.
들어가면 돼.
저 우부지 잘한다.
어, 아, 이거 좀 그런데 상황이.
아,
집 쪽이었나?
아, 못 써. 어, 저기, 저기 쪽인게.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이 번, 이 번이요?
예, 예. 여기로 갔을 수도. 저기 어, 으! 저기 이 번 바위?
맞았겠는데.
응, 저한테 뭐 던졌다. 와, 진짜 잘한다.
버텨요?
아, 이렇게 때리면 안 돼.
와.
아이고.
와.
뭐야? <laughs>
야. 누구야? 누구야? 어.
저입니다. 새로 다시 유튜브 하시는데 그거 처음으로 그거를 올려요. <laughs> 야 하면서.
오. 아, 아, 야.
<laughs>
아니 님.
예?
큐비유 여기 있는데 왜 말 안 해줘?
말 안 해줌. 그거 몰랐어요. 까먹었어.
저런.
저런.
아, 왜?
<laughs>
맞아?
맞은 거죠? 적한테. <laughs>
맞은 거네. 맞네 진짜.
음.
큐비유 큐비유.
없어 없어.
아.
어?
아! 아! 어, 잘 쏜다, 잘 쏜다, 잘 쏜다, 잘 쏜다.
잡았어 잡았어.
오. 어, 뭐야? 우와. 오. 이거, 이거에.
아 뜨거. 아 진짜.
어, 뭐야?
아, 어 뭐야? 쪽쪽쪽쪽.
하나도 안 맞았죠?
어, 방금 굉장히 초등학생 목소리.
<laughs> 아니, 하품하면서 했더니.
약간 목소리 굵게 하면은 초등학교 때 내 또래랑 목소리가 비슷할 것 같은데.
아. 아. 헐. 안녕하세요.
<laughs> 진짜 이런 친구 있었어요.
<laughs>
진짜 목소리 똑같았어.
아, 어쩔 티비.
<laughs> 네, 무, 무효하게 묘하게 더 킹받는데. 주변 잘 봐요. 여기 조금 위험해서
헐.
엄폐도 많아가지고 어디서 나올지 몰라요.
여기 사람 죽어있어. 아.
조심.
무서워.
어머.
대박. 어, 깜짝아 진짜.
근데 얘 어디? 아씨, 두 마리야? 어우.
와, 망했다. 어.
아, 이건 좀 힘들다.
와. 네.
그럼 슬슬 가셔야죠. 그 전에
아.
아직 <laughs> 남아있는 게 있다.
맞아. 마음의 준비하고 있었어요.
음, 오케이. 준비되셨나요?
녹화하려 그러지.
아니요, 안 한대.
난 다 알아.
자, 갑니다. 한 박자 쉬고, 두 박자 쉬고, 세 박자 맞으시면 하나, 둘, 셋.
네. 지금. 지금. 큐.
<laughs>
둘, 셋, 넷. 넷.
예?
살짝.
뀨? 아, 뀨는 나도 할 수 있다.
응. 해 봐요.
뀨?
에이.
나도 할 수 있는데.
해 봐.
어, 이거 너무 약하지 않아요?
음.
응.
아 너 아 아 에이.
하나 해봐요, 하나. 아, 나, 나, 나 이러면 안 돼. 나 들어 누울 거야. 어, 네 개 있거든요, 네 개?
아이 네 개를 하라고요?
아니, 네 개가 있는데, 그 중에서 한번 골라봐요.
응. 거기서 골라라.
어,
네 그럼요.
일, 이, 삼, 사 중에 뭐, 할- 뭐 할래요?
아 여기다가 한번 보여주세요. 제가 고를게요.
아, 골라, 직접 고, 골라보세요. 네 개 중에.
아 왜 이럴까요 사람이.
아, 근데 이거 진짜 내, 어느 정도 검열을 했어.
잔인해.
별로 좀 많이 이상한 것도 삼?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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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응.
어? <laughs> 가능?
아니 이거 아니죠. 아 이거 언제 내가 진짜 애교를 안 하는 사람인데 참. 오빠 나 띠드버거 <laughs> 아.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. 띠드버거 아 빨리 띠드버거 나 띠드 됐다 좋아하는 거 알지? 내 건 띠드 두 장.
이 정도, 이 정도면은 뭐, 네, 됐습니다. 네, 굉장히 메마른 사람인 거 잘 알았습니다.
메마른 사람이요? 제가 얼마나 그래도 귀염뽀짝한디.
어? 귀염 뽀짝하시다고 본인 입으로 말하셨는데. 한 번 더?